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이 당선된 지 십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임기 시작도 전에 벌써부터 레임덕이네 취임덕이네 하는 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는 일들 하나하나가 국민들의 상식과는 맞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반증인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것이 집무실을 소통 없이 제왕적 행태를 보이며 이전하려는 것이고, 선거 기간 내에 공약을 내걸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씩 하나씩 언제 그랬냐는 듯 지워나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간다면 탄핵 포인트 적립이 금방 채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가운데, 오늘 리얼미터가 미디어 헤럴드 의뢰로 지난 십사 일에서 십팔 일까지 전국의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이십일 명에게 유무선 전화 자동응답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윤석열이 국정수행을 잘할 것이라고 한 응답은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잘하지 못할 것이라는 응답은 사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오 점 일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일주일 전에는 긍정평가가 오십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일주일 사이에 삼 점 오 포인트 하락한 것입니다. 역대 대통령 당선자 중에 최저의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짜별로 보면 지난 십팔 일에는 잘할 것이라는 응답이 사십칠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잘 못할 것이라는 응답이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데드크로스가 일어난 것입니다. 다음 주 정도면 퇴임을 앞둔 문재인 대통령과 임기를 시작하는 윤석열의 지지율이 비슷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선이 되고 난 이후에는 보통 기대치가 높은 것이 역대 대통령들의 여론이었는데 윤석열에게는 기대조차 안 한다는 여론이 높다는 것은 향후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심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국방부 청사로 옮긴다는 틈을 이용해서 여론의 시선이 멀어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본부장 비리 의혹입니다. 임기 시작 전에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것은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특히 김건희의 주가조작 사건은 차고 넘치는 증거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아직까지도 그 어떤 액션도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한국일보와의 인터뷰에서 김건희 주가조작 연루 의혹은 김건희에 대한 조사를 제외하면 나머지 조사가 다 돼 있다. 윤석열 취임 후에는 조사가 어렵다. 검찰은 취임 전 김 씨를 조사해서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라고 검찰을 향해 조속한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협력할 것은 반드시 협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드시라고 강조를 한 부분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굳이 반드시라는 단어를 왜 사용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이나 국민의힘이 이십 세기 이전에나 있던 인위적인 정계 개편을 다시 시도하려고 한다면 문제가 될 것이고 국민과 헌법을 무시하는 행태도 용납하지 않겠다. 그 일례로 임기가 일 년 이상 남은 김오수 총장에게 물러나라고 하는 것은 안하무인의 태도다. 김오수 총장 체제에서 수사해온 윤석열과 주변인 수사를 더 이상 진척되지 못하게 막으려는 노림수다. 검찰은 해당 의혹을 폭로한 경찰 수사관을 공익 제보자임에도 수사자료 유출 혐의로 징역 일 년을 구형을 했다. 이런 잘못된 검찰권 사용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김건희 사건은 취임 전에 마무리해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주장했습니다. 또한 비대위 회의에서는 윤석열을 향해 국민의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고통스러운데 대통령 당선이라는 분이 새집 꾸밀 궁리만 하고 있으니 정말 참담하다. 당선 열흘 만에 불통정권의 본색을 여지없이 드러낸 셈이다 라고 비판하면서 새 정부 출범 이전에 풀어야 할 숙제가 있다. 윤석열 본인의 대장동 사건 연루 의혹과 부인 김건희의 주가 조작 의혹 규명이다. 해답은 간단하다. 윤 당선인은 대장동 사건 특검을 수용하고 부인 김건희 씨는 검찰 수사에 성실히 임하면 된다. 윤석열 취임까지 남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대장동 사건의 경우 상설 특검을 통해서 조속히 특검 수사에 돌입해야 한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도 마찬가지다. 관련 사건 가담자 열네 명이 재판에 회부된 상황에서 유독 김건희만 소환도 기소도 되지 않은 채 치외법권의 특권을 누리고 있다. 법과 원칙 앞에 누구도 예외는 없다. 출범부터 비리 청와대, 부패 대통령의 오명을 쓴다라면 정상적인 국정운영은 물론 대한민국의 위상도 땅에 떨어질 것이다. 특검과 정상적 검찰 수사로 이 같은 참사를 막아야 한다. 윤석열의 특검 수용 결단을 촉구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동해 울진 산불 피해 등에 쓰여야 할 예비비를 청와대 이전 비용에 쓰겠다는 발상 자체가 반민생적이다. 예비비 집행을 위해서는 국무회의에서 의결해야 하는데 인수위는 국무회의 의결을 정부에 강제할 아무런 법적 권한 없다. 청와대의 용산 이전은 민생에 백해무익하고 국가 안보엔 재앙과도 같다. 용산 이전 과정에서 막대한 안보 공백 가능성이 크고 일선부대 하나 옮기는데도 수년 가까운 시간이 걸리는데 국방부의 심장을 두 달 만에 옮기는 것이 말이 안 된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손가락 자르고 싶다는 국민들 앞으로 천지에 차고 넘칠 겁니다. 윤석열이 당선된 후 열흘 만에 나타나서 첫 번째 떠들어댄 것이 민생이 아닌 용산 국방부 이전 문제였습니다. 윤석열은 애초부터 국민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무엇을 우선시하고 있는지 딱 보면 답 나오죠. 자, 일단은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본인이 내뱉은 말이 있어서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어떤 식으로 밀어붙이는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볼 것입니다. 지방선거 있다고 또다시 개혁을 뒤로 한다면 그때는 국민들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매일매일 체크할 것입니다. 자, 또 다른 한편 이 고발사주 의혹 제보자였던 조성은 씨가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연일 윤석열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성은 씨는 어느 분의 영상과 함께 페이스북 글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는 윤석열의 스승이라고 불리던 천공 스승의 삼 년 전 강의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중에는 놀라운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천공, 용산이 힘을 쓰려면 용이 여의주를 들고 와야 한다. 용은 최고의 사람이고 여의주는 법이다. 최고의 사람이 법과 같이 와서 문화 메카공원을 만들어야 한다. 그 문화공원에는 명분을 만들어서 어떤 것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한다. 지하를 잘 활용해서 영화를 만들어야 한다. 영화를 통해 교육을 하고 세계로 뻗어나가게 해야 한다. 용산을 함부로 손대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다시 비워야 한다라는 대목 등이 나옵니다. 제가 그 동영상을 보니 윤석열이 왜 용산으로 집무실을 그렇게 옮기려고 안달이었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결국 윤석열은 천공의 가르침을 듣고 자신이 용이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결국 용산 이전의 핵심은 바로 천공의 용산 활용법이었습니다. 용과 여의주는 윤석열이 떠올랐고 영화를 강조하니 김건희가 떠올랐습니다. 조성은 씨는 페루 국회가 취임 팔 개월 된 카스티요 대통령의 탄핵 절차를 개시했다는 이미지 사진을 올리면서 팔 개월도 길다는 소리 나온다에 오백 원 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삼 개월도 길다는 소리에 오백 원 걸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